하락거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하락거래가 점점 늘어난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하락장이 눈앞이다. 이미 시작됐죠, 사실. 자, 고덕 차이 2억 떨어졌다. 하락거래 비중은 쭉 4월까지 올라갔다가 왜? 3월에 공시가격 발표 났으니까. 그런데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절대 안 떨어진다 계속 이야기하면서 안 떨어뜨리고 있었는데 지금 9월인데 올라갈 이유가 원래는 따로 없었죠. 언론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가을 이사철 집값 전세값 폭등한다. 9월부터 가을인데 가을 이사철 보니까 어때요? 하락 신호에 선 그었다. 누가 떨어진다고 그래요? 떨어진다고 하는 전문가는 언론에서 이야기를 안 하지. 홍남기가 전문가들 100명 중에서 70% 답변 중에서 고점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97%인데 어떻게 언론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다 제외하고 올라간다는 사람들만 골라서 이야기하냐. 떨어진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닌데. 7개월 만에 수도권 아파트값이 떨어졌는데 서울이 210만원, 경기는 64만 9천원, 인천은 24만원. 서울이 가장 급격히 떨어지고 있죠. 중심부부터 더 위험해진다. 그리고 맨날 평당 가격 이야기했었죠. 지수 말고 좀 더 빨리 반영되고 상승폭이나 하락폭이 둘 다 크게 보이는 평당 가격이나 제곱미터당 가격 보면 답 나오죠. 어때요? 평당 693만원 떨어졌대요. 20평이면 얼마예요? 몇천 단위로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자, 뭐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소형 아파트 매매 가격 추이가 9월 들어서 꺾여서 떨어지고 있다. 요것도 올리면 뭐라고 하실까요? 대단하신 분들께서 댓글 아마 이런 거 달릴 겁니다. 그거 찔끔 떨어진 거 가지고 떨어졌다고 하냐. 근데 18년 11월 이후부터 집값이 떨어졌을 때 하락폭이 조금만 줄었다고 해도 다 상승 신호다. 그거에 관해서 와 하고 환호하던 사람들이 왜 조금 떨어진 거는 이제 하락 신호다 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조금 오른 것도 상승 신호라고 하던 전문가란 작자들이 왜 지금 이미 하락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안 떨어지고 계속 오른다는 얘기만 하고 있는 거죠. 라이트하우스는 맨날 똑같은 이야기만 한대요. 맨날 떨어진다고만 한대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계속 오른다고 하고, 그래서 올랐으니까 오른 사람들이 맞대요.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이미 고점 넘어서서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이었고 그게 이어져야 하는데 이자 부담이 굉장히 떨어지면서 다시 올라간 거죠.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실수요들이 사기에 굉장히 위험하다. 지금이라도 영끌해라 라는 말이 굉장히 위험한 말이다. 19년에 산 사람들 그래서 돈 벌었어요? 그 상황에서 차익 남기고 간 사람들이 무슨 실수예요? 투기수요지. 투기수요들은 와가지고 계속 난리치고 있는데 니들 돈 벌든 말든 관심 없다. 지금 누구를 위한 방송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장기적 거주. 실수요들이 그러면 언제 집을 사야 되냐? 올라가는 건 그렇다 칩시다. 근데 내가 장기적 거주하면서 한 10년 거주하고 있는데 그때까지 계속 올라가고 내가 샀던 가격보다 더 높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봤을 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고점에서 살 필요가 뭐가 있냐. 그리고 설사 10년 후에 올라가는 게 맞더라도 고점에서 살 필요가 있느냐. 실수요들은. 투기 수요들은 수익률 높을 때 언제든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돈 벌어 처먹으려면 그런 사람들 위한 방송을 하겠지. 돈 버는 법 알려드립니다. 소형 아파트 지금 가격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한 달 만에 3,500만원 떨어진 것도 있다. 그러면서 대출 막히니까 비선호 평형대 유탄이라고 개소리 집어치우고, 고가 아파트, 중형 아파트, 그 다음에 소형 아파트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이미 수요가 다 빠져서 여기로 갔죠? 그래서 여기도 잔뜩 올려놔서 수요 다 빠져서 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수요가 빠져요. 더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비선호라서가 아니라, 그러면 이 수요가 여기로 가야지. 이 수요가 여기로 가고 있어요? 비선호 유탄이라서? 아니에요. 여기 여력 없어서 여기 사는 거고, 여기 여력 없어서 여기 샀는데 이제 여기도 여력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출 규제가 영향을 줬다는 거지. 맨날 노도강, 그중에 노원 재건축 엄청 막 장난 아니고 막 노원은 계속 뜰 거야. 강남은 떨어져 노원은 뜹니다. 매수문의 줄고 이전 가격과 같은 금액의 거래. 노원도 주춤하고 있다. 이제 갈 데가 어디 있어요? 이제 노원 지나서 거기는 이제 도봉 강북구이고, 서쪽으로 가면은 강서 양천구이고, 동남쪽은 비싼 동네니까 서남쪽으로 가면은 금강구이고, 서북쪽으로 가면 은평구인데 거기 말고 더 갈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다 지금 외곽지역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거기서 더 밀려나면 어디로 가요? 경기도로 가야 되는데 경기도는 이미 잔뜩 올려놨는데. 급매물 계속 나오고 있죠. 거래. 근데 문제는 뭐예요? 철옹성 호가 꺾일까? 자, 언론이 더러운 게 뭐냐. 13억에 거래되는 아파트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최고 호가가 15억이 나왔다. 그러면은 호가는 15억까지 나오고 있다 하면서 그 아파트가 15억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아파트가 떨어져서 11억에 거래가 됐고 호가는 10억까지 나오고 있다. 근데 그 호가 10억이 거래가 안 되고 있다. 더 떨어질 걸로 예상해서. 그럴 때 호가는 얼마까지 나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 안 하죠. 그냥 실거래가만 말하죠. 단지별로 보세요. 실거래가보다 낮은 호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마저도 집값 안 떨어지게 하려고 허위매물 신고하고 그럼에도 살아남은 것들이고, 허위매물 신고 당할까봐 호가를 실거래가랑 비슷하게 올려놓고 깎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실거래가랑 호가가 예전만큼 막 호가만 팍팍 뛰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 아니죠. 호가보다 6천만 원이나 낮게 매물을 내놨지만 전화는 영통. 매도가 급해 시세 대비 2천만 원 정도 낮게 매물을 올리려고 했는데 단지 내 호가 하락 경쟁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한다. 주민 아니면 중개사가 집값 떨어질까봐 막은 거죠. 그리고 광고는 시세대로 올리되 가격 조정이 가능하다. 낮은 호가의 아파트가 안 보이는 이유 저거예요. 저게 만약에 담합하는 단지였다면 호가를 낮게 올렸다가는 광고도 못 올리죠. 허위매물 신고 오지게 들어올 텐데. 엄청 들어올 거죠, 허위매물 신고. 그러니까 저러고 있는 거예요. 떨어진 건 둘째치고 낮게 내놓으려는 매도자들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집값 절대 안 떨어지고 버틴다면서요. 굳건히 담합해서 계속 올릴 거라면서요. 사람이 이익에 걸리면은 올라갈 때야 공동의 이익이니까 다 같이 올리지만 올라가서 이제 더 이상 안 팔리고 떨어질 거라 예측이 되는 순간에는 각자 도생한다. 저렇게 다 빠져나간다. 거래 절벽 최저죠. 부동산원 자료는 이렇게 되고 서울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신고일별로 찍어봤더니 9월에 몇 건 나왔어요? 2728건. 끝났어요. 이제 9월. 코시국에도 3,000건은 나왔는데 3,000건도 안 나왔어요. 이제 무슨 소리예요 저게.
코로나 때는 사람들 차단해가지고 못 가게 했는데도 3,000건은 나왔는데 대출 막히니까 바로 저렇게 된다는 거죠. 다 뭘로 샀으니까? 대출로 샀으니까. 공급 부족이라서 집값 계속 오른대요. 수요는 왜 공급 얘기만 하고 자꾸 수요 얘기를 안 하냐? 수요가 돈이 없어요. 지금 다 뭘로 샀어요? 니들이 얘기했잖아, 영끌이라고. 사는 게 뭐예요? 갭투기, 영끌, 편법증여 세 개인데 편법증여는 지금 할 만큼 다 했죠. 그 다음에 갭투기, 갭이 지금 살 수 있는 갭이에요? 그러면 실수요들이 사야 되는데 실수요도 영끌이라면서요. 다 빚내고 샀던 건데 빚을 낼 수가 없는데, 그런데 어떻게 더 오른다는 이야기를 하죠? 더 오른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더 올라서 거래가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걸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락거래 비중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죠. 마지막 주만 좀 뽑아봐도 비중은 더 늘어났죠. 그런데 지금 계속 버티고 있는 건데 10월 초창기쯤에 어때요? 하락거래 비중 한 40, 50% 나왔죠. 거의 한 10월쯤에 40% 가까이 나올 거다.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 거래 절벽도 양극화다. 중저가는 잔뜩 쪼그라들었고 고가는 찔끔 줄어들었다. 뭔 생각으로 말하는 거예요? 지금도 강남 3구의 중심으로 신고가 거래가 줄이는 등. 요쯤 되는 가격은 대부분 재건축 거래가 많죠. 신축은 부족하니까 계속 오른다. 재건축 투기는요, 예금금리 올라가면 끝나요. 왜? 재건축이라는 게 굉장히 긴 시간을 거기다 예탁을 해놓는 건데, 그래서 얼마를 벌 수 있겠다라는 건데, 예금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굳이 재건축에 그 돈을 박아둘 이유가 없다. 환금성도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환금성 떨어지는 건 둘째치고 언제 될지도 모르죠. 규제는 언제 풀릴지도 모르고. 마냥 기다리는 거는 사실 그래도 지금 예금금리가 워낙 허접하니까 재건축으로 그냥 돈을 돌린 건데 안전자산이라는 말에 넘어가서, 근데 저거 금방 빠져요. 그리고 실수요도 이제 못 들어가는 장이 됐다. 실수요가 못 들어가는 장이 되면 누구한테 떠넘길까요 이제? 그러면서 고가 아파트는 거래가 잘 되고 있으니 실제 거래된 총량, 시가총액에 주목해야 된다. 거래량을 보지 마라. 시가총액을 봐라. 새로운 이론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거래량이 아니라 시가총액을 봐야 되겠더라. 근데 시가총액은 당연히 니들이 호가 올리면은 KB에서 그거 반영해줘서 시가 올려주는데, 그래서 거래 가격 총액을 봐야죠. 시가를 못 알아봐요. 시가는 엿장수 맘대로인데, 횟집 가봐요. 도미 얼마예요? 시가. 날마다 달라지는 게 시가 아니에요? 그리고 버티면 안 떨어지는 게 시가고, 버티니까 시가를 봐라. 근데 시가를 볼 때는 뭐랑 봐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 버핏지수 GDP 대비 시가총액이 리먼 때를 이미 넘어섰다. 그리고 거래 금액 자체가 박살이 났다. 지금 매매 거래 총액을 보면은 박살이 났어요. 거래량 감소와 함께. 이걸 봐야지. 사람들이 부동산 시장에 유동성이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봐야 되죠. 부동산 시장에 들어오는 유동성이 이게 한계다. 아까 얘보다 거래는 줄었는데 금액은 올랐으니까 총액은 늘었네요. 그러니까 그 총액이 올라서 더 이상 유동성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10월 1조 들어왔죠. 1조. 2조 찍을까 말까 한 겁니다. 지금. 코시국보다 이제 10월에 거래 총액은 더 줄어들 거다.
결론, 거래량 감소와 함께 하락거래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고가가 거래가 많이 된다. 고가 거래량은 저가 거래량보다. 근데 저 기사도 되게 교묘하게 쓴 거예요. 저가 거래량은 줄고 고가 거래량이 는 게 아니라 고가 거래량은 이만큼 줄었으면 저가 거래량은 더 많이 줄었다, 이 얘기죠. 그런데 고가 거래량도 줄었어요. 고가에서도 하락 거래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하락 거래 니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비중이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시가총액이니 뭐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냐. 하락거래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리고 늘어나는 이유가 뭐예요? 실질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는 유동성이 매우 감소했기 때문이고, 유동성이 감소했는데 11월에 금리 인상 있죠. 그 다음에 내년 1월부터 DSR 규제 2단계 들어가죠. 그리고 내년 3월 내에 금리 인상 분명히 한 번 더 됩니다. 유동성이 계속 더 들어갈 수 없게 막고 있어요. 갭투기 들어가자. 전세자금 대출 총량에 포함됩니다. 영끌하자. DSR에 뭐가 들어가요? 카드론 들어가요. 신용대출 환산기간 7년에서 5년으로 줄이죠. 유동성이 들어올 수가 없는데 어떻게 가격이 오르냐. 뭘 총액을 보라고 그러냐. 고가는 안 떨어지냐. 한남더일 뭐 아크로 리버파크 뭐 이런 식으로 그들만의 리그에서 노는 아파트 들고 와가지고 얘가 부동산 시장에 영향 준다고 하지 마라. 그들은 그들끼리 노는 거다. 그러면은 하락거래 앞으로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호가를 안 떨어뜨리면서도 거래에서는 몰래몰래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고, 호가를 낮춰내놔도 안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답은 나온 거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